이번 영상은 닌텐도 스위치 시월 삼 주차 할인입니다.
That's right.
이번 할인 게임은 리레이어 어드밴스드입니다.
I guess you could say I'm a bad start time.
이 게임은 별, 로봇, 그리스 신화를 바탕으로 하며 지구를 침략하려는 미스테리 지능 생명체 리레이어와의 전투를 그린 시뮬레이션 알피지 게임입니다.
You can't hide from the stars.
전작 리레이어에서 유아이와 새로운 기능 및 최종 컨텐츠를 업그레이드 하였습니다. 플레이어는 스텔라 기어 유닛을 지휘하여 스킬, 헤이트, backstat과 같은 전략 시스템을 활용해 리레이어 부대와 치열한 전투를 벌입니다.
Cannot hide. Stellar Historia. Ready to blaze a trail.
또한 오 단계로 구성된 웜홀 미션이 포함되어 볼륨을 더합니다.
Have already been killed.
이번 할인 게임은 초탐정 사건부 레인코드입니다.
Influence is gaining ground at Amaterasu Corporation.
이 게임은 기억상실에 걸린 유마와 그에게 홀린 미스테리한 존재 사신잉이 사건을 조사하며
Detectives are the only ones who can save this place.
I bet you're the type who's willing to sacrifice yourself for the truth.
미궁을 파헤치는 판타지 추리 액션 게임입니다. 게임의 진행은 현실 세계에서 사건의 발단을 맞이하며 증언과 증거를 수집하는 것으로 시작, 수상한 곳을 조사하고 조우하는 인물들과의 대화를 통해
One day, it will ruin you.
Actually put together this elaborate murder?
단서들을 하나하나 모아갑니다.
Did we make a mistake?
게임의 흐름에 따라 수수께끼 미궁에 진입하여 수집한 단서들을 토대로 사건의 진상을 파악하게 되며 충격적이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Something unexpected occurred in our efforts to find.
How many times?
Whatever the mystery may be, I'll never turn my eyes away. My memories and my...
이번 할인 게임은 루트 필름입니다. 이 게임은 정적인 일러스트 속에서 지도를 통해 이곳저곳을 탐문을 하고 수많은 인물들의 대화문과 행동지문을 읽으며 진행하는 추리 텍스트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배경은 젊고 유망한 영상감독인 주인공 아구로 린타로가 한 방송국에서 특별 기획된 미스테리 드라마 제작에 참가하고 제작 답사를 위해 방문하는 장소마다 의문의 살인이 발생, 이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주인공의 공감각 키워드라는 특수 능력을 사용해 용의자를 압박, 완벽한 논리로 범인을 밝혀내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뛰어난 일러스트의 추리 어드벤처 게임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구혼의 쿠온입니다. 이 게임은 현세에서 죽음을 맞은 고양이가 명계에서 눈을 뜬 후 보호자가 기다리는 현세로 돌아가기 위한 모험을 그린 플랫포머 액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고양이 쿠온을 조작하여 스테이지에 있는 여러 함정을 돌파하고 적 요마와 맞서 싸웁니다.
A requiem for a cat with a flurry of claws.
쿠온은 부활하여 여러 동물의 영혼을 입수하며 더욱 강력해지는데 까마귀나 박쥐, 호랑이, 공룡 등의 힘을 얻어 강력한 공격을 펼칠 수 있습니다. 부활을 하면 할수록 새로운 스킬을 통해 점점 강력해지고 다섯 번 죽으면 인간 형태로, 아홉 번 죽으면 악마 같은 느낌으로 변형되는 등 여러 시스템으로 인해 흥미를 더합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그림 가디언즈 서번트 오브 더 다크입니다. 이 게임은 전작 그림 가디언즈 데몬 퍼지의 후속작으로 전작과 달리 걸건 시리즈에 없는 두 명의 신규 캐릭터인 메이드 자매 키리카와 마샤가 활약하는 메트로베니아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개성적인 두 명의 주인공을 조작해 마계를 탐색하며 무기를 강화하고 각 스테이지의 보스들을 상대합니다.
Sworn servant to the demon lord Maxim. She attacks from a distance with guns filled with demonic energy and uses sub-weapons up close.
전작의 액션성은 유지하되 맵은 크게 확장되어 탐색과 수집, 숨겨진 통로나 기믹을 찾는 수수께끼 풀이 등 여러 흥미로운 요소들을 즐길 수 있으며 몰살당한 가신들을 부활시키면 마왕성의 서포트 기능을 확장하거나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Masha, her maid's sister, trained to deal monster alike. Her whip and
Dash can cover close and medium ranges, while her sub.
이번 할인 게임은 리뎀션 리퍼즈입니다. 이 게임은 이영의 군세의 모스와 그들을 저지하는 잿빛 매 여단의 사투를 담은 다크 판타지 전략 알피지 게임입니다. 다양한 전장을 배경으로 소수로 구성된 멤버를 조작하여 전술적인 플레이로 다수의 적을 물리치는 재미를 주는
Aren't you scared?
Of course I am.
게임입니다. 일정한 포인트 내에 각 멤버의 특성을 최대한 활용한 전술적인 플레이가 요구되며 동료와의 연계
Fighting is all we can do.
Why are you doing this for us?
공격, active skill과 passive skill의 강화, 아이템 합성, 액세서리의 교체를 통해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Ready to go, Naki?
But I'm fine.
또한 중간중간 각 멤버들의 과거와 추억을 통해 마음속 상처를 알아가는 스토리 영상으로 몰입감을
You all right, Naki? Maybe you must a little more?
I'm fine.
더해줍니다.
You could easily get away, so why don't you?
이번 할인 게임은 데스 갬빗 애프터 라이프입니다. 죽음의 오른팔인 주인공은 불멸이 약속된 세계의 사리돈에서 불멸의 가디언들에게 도전하고 영원한 싸움에 종지부를 찍어 진실을 밝혀내고 영혼을 정화해야 하는 메트로베니아 액션 게임입니다. open world와 메트로베니아의 게임성이 결합되어 신선한 느낌을 줍니다. 선택 가능한 캐릭터 칠 종, 백 개 이상의 업그레이드 가능한 능력, 삼십 개 이상의 무기, 이십 개 이상의 스테이지와 압도적인 보스가 게임의 볼륨과 흥미를 더합니다.
You continue to feed into this cycle of death.
이번 할인 게임은 스노우 브라더스 스페셜입니다. 이 게임은 어릴 적 오락실이나 문방구 앞에서 플레이했던 레트로 게임 스노우 브라더스를 리메이크한 플랫포머 액션 게임입니다. 십육 대 구 비율의 깔끔한 에이치디 그래픽으로 바뀌었고 조작감도 큰 차이가 없어 예전 플레이 감각 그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삼십 개 스테이지가 새롭게 추가되어 기존에 없던 몬스터가 추가되었고 닉과 톰 외에도 여러 몬스터들로 플레이 가능하여 볼륨을 높였습니다. 레트로 게임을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환일의 요하네 블레이즈 인 더 딥 블루입니다. 이 게임은 러브라이브 션샤인의 스핀오프 작품으로 플레이어는 주인공 요하네가 되어 파트너인 거대 늑대 라일라푸스와 함께 몬스터가 득실거리는 해저 던전을 탐험하는 hack and slash 액션 게임입니다. 신전과 유적 등 다양한 환경의 미궁을 공략하며 입수한 소재 아이템을 조합해 장비품을 만들거나 구출한 동료의 힘을 빌려 탐색 범위를 넓혀나갑니다. 던전 안에는 랜덤하게 구조가 변화하는 일부 장소가 있어 매번 새로운 감각으로 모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카드 앙 시엘입니다. 이 게임은 삼백 종 이상의 카드와 오십 곡의 노래로 싸우는 deck-building roguelite 알피지입니다.
A new V R game is being invaded by characters from other games.
인터넷을 둘러싼 사건을 해결하는 게이밍 의자 탐정 네온을 조작해 개발 중인 게임에 엉뚱한 다른 게임의 캐릭터가 나타나는 사건을 추적합니다. 주인공은 열 개 이상의 디지털 세계의 던전을 탐색하며 그 과정에서 배틀을 통해 동료로 만들 수 있는 카드를 모으고 각 게임의 스토리를 따라 주인공이자 보스에게 도전합니다.
The virtual detective Neon dives in when the dev Ansi asks for help.
또한 모은 카드는 노래와 조합해 적의 능력을 역이용하거나 카드에 숨겨진 glitch로 강력한 콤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Use multiple powerful Muse abilities together. Bring out hidden glitch powers and make any combo you wish.
이번 할인 게임은 빛 없는 세계입니다. 이 게임은 제목 그대로 정말 최소한의 빛을 사용한 dark한 분위기의 soul-like 액션 게임입니다. 여러가지 무기가 존재하며 공격 시 분노 게이지를 채울 수 있고 다 채우면 분노 스킬을 발동할 수 있으며 무기마다 다른 스킬이 발동합니다. 빠른 전투를 지향하는 게임이니 대시와 방어를 잘 사용해야 합니다. 다만 길찾기 난이도가 상당하니 길치인 분들은 고민을 하셔야 합니다. 지도 따위는 없고 맵의 크기도 상당하니 자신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디스트로이 올 휴먼즈입니다. 이 게임은 지구를 침공하는 외계인을 막는 전형적인 게임이 아니라 딱 봐도 외계인인 캐릭터를 조종해 반대로 지구를 침공합니다. 외계인을 컨트롤해 다양한 스테이지를 풀어나가는 구성이며 단순히 보이는 적들을 모두 제거하는 슈팅 액션 게임이 아니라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 만큼 다양한 재미 요소가 있습니다. 인간 형태로 변신해 인파 속에 스며들어 생각을 읽는 등 영화 속 외계인스러운 행동으로 재미를 더합니다. 유에프오 탑승, 다양한 무기, 지구인 변장 잔입 액션 등 웃음을 자아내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 추천드립니다.
Humans approaching. Hurry to the saucer!
이번 할인 게임은 그림 가디언즈 데몬 퍼즈입니다. 메트로베니아 스타일이 약간 가미된 게임으로 학교가 악마성으로 변해버리면서 학교를 정상적으로 되돌리기 위해 악마 헌터인 여고생이 악마들과 싸우는 투디 횡스크롤 기반의 액션 게임입니다. 원거리와 근거리에 특화된 두 명의 여고생을 조작하여 악마를 사냥하고 학생들을 구출해야 합니다. 게임 도중 캐릭터를 언제든지 교체할 수 있으며 이 인 동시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횡스크롤 액션 게임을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Arsenal of anti-demon weaponry, they expose the castle's secrets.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Can solve the mystery.
감사합니다.